자, 오늘은 영암에 나들이를 왔습니다. 영암에 지금 이게 무화과 농장이고요. 지금 현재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이 눈이 얼지 않도록, 여기에 눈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눈이 있지 않습니까? 열지 않도록 지푸라기를 감싸주고 또 이 보온 덮개로 감싸줬는데, 이거는 이제 이 위에 눈이 쌓이거나 서리가 쌓이거나 그래가지고 나무가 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온을 단단히 해놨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이 영암지방도 견디기도 하는데, 만약에 날씨가 엄청 안 좋으면 그 내년에 새싹이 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보온을 해 주셨네요. 아, 너무 잘 해 놓으셨네요. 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내년에도 좋은 수확이 있으시길, 싹이 잘 나길 기원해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 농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자, 무화과 나무를 자르지 않고 2월 말에나 자르기 때문에, 즉 이렇게 눈이 쌓이는 부분에 지푸라기를 올려뒀습니다. 그래서 아래 순이 죽지 않도록, 왜냐하면 내년에 여기 그 마디가 하나 둘 셋 두 마디 남겨놓고 이쯤 자르기 때문에 이 아래 순이 죽지 않도록, 눈이 쌓여 가지고 그쪽 부분이 얼지 않도록 이렇게 지푸라기로 이렇게 아래 새순을 갖다가 보온해 준 형태로 보온을 해 놨네요. 자, 메다는 한 80cm 하나씩 심어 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가깝게 심었고 한 그루에 6가지, 5가지 정도 이렇게 받아서 재배하고 있는 노지 재배 형태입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요? 자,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무화과나무를 이미 잘라버리고 보온 덮개 두꺼운 걸로, 두꺼운 보온 덮개네요. 굉장히 두껍네요. 보온 덮개 부직포 굉장히 두꺼운 걸로 덮었고요. 여기 보니까 핀을 박아 가지고 1m 하나씩 핀을 박아서 아주 날아가지 않게끔 또 짱짱하게 줄로 이렇게 묶어 놨네요. 와우. 그래서 이 안에는 이미 나무를 잘라 버렸으니까 그 새순이 죽지 않도록 하고, 새순이 날 때까지 이거는 덮어둘 예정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보온을 많이 신경 쓰셨고, 이거는 일문자 형태로 재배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길게 덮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다른 하우스로 이동해 볼게요. 왔습니다. 여기는 이 지푸라기를 두 개씩 묶어 가지고 이렇게 세워놨네요. 와, 그래서 새순이 죽지 않도록 덮어놨네요. 또 이동해 볼게요. 자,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다른 곳은 일부 잘랐고요. 그 아래에 있는 순만 보호하기 위해서 지푸라기 하나씩 묶어 가지고 눈이 쌓이지 않게끔 지푸라기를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덮어 두었네요. 야, 이 지푸라기가 날아가지 않게 꼭꼭 눌러놨는데 이 나무를 자르지 않고 지푸라기를 이렇게 해놨네요. 완벽하게 자르는 건 2월 말쯤에 자를 예정입니다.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일문자 형태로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좌우로 한 일자라고 해서 일문자라고 그러는데, 좌우로 가지를 뉘어 가지고 일일이 그 위에 눈이 쌓이지 않도록 지푸라기를 위에다 올려서 묶어뒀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그래서 이 한 그루에서 왼쪽에 한 10가지, 오른쪽에 한 10가지 정도 해서 한 나무에서 20가지 정도 이렇게 키워서 받는 형태고요. 여기는 이렇게 T자로 쇠파이프를 설치해서 이 줄에 가지를 집게로 물려주는 형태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퇴비를 넣어주고 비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돼 있고 점조고스를 깔아놨고, 여기는 2m짜리 보온 덮개를 제초 매트를 깔아줬네요. 그래서 이렇게 재배하고 있는 형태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여기도 일문자 형태로 재배하고 있는데, 여긴 지푸라기로 쌓고 보온 부직포로, 가느다란 부직포로 한번 더 싸놓고 줄로 묶어놓고 벽돌까지 올려놔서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놓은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저쪽에는 보온 덮개로 덮어놓은 형태도 있고요. 이렇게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자기한테 제일 적합한 방법으로 보온을 하시면 좋겠지만, 올 겨울이 추울까봐 이렇게 단단히 감싸 놓은 것 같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그 재배 형태에 따라서 보온 방법을 달리하면 되겠죠.